I needed time. I needed to be still.
안녕하세요, 빡쌤입니다. 자, 오늘은 저기 어, 대둔산 휴게소 쪽에 있는 카페 나마스테라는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지난번에 이제 할리 같이 타던 분이랑 같이 갈 생각이니까 어, 한번 가보고 어떤지 한번 제 눈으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해가지고 조심히 돌아오도록 하기, 할게요. 제가 근데 그 얼마 전에 그 캡틴 아메리카 방패 백팩, 어, 쉴드 백팩을 주문을 해서 지금 사실 타고 다닐 때마다 메고 있는데 약간 어, <laughs> 어 미친놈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그래도 뭐 헬멧으로 얼굴이 가려지니까 뭐 크게 상관없긴 한데. 오토바이 개 많네.
군대 갔다 오신 거죠 지금? <laughs> 괜찮아요. <laughs> 내가 타고 싶은 바이크. 캡틴 아메리카 영화에서 그거보다 난 저거 사야지. 여기다 달으려면 헬멧을 이런 걸 써야 돼요.
그렇죠.
아, 네.
풀 페이스 써야지만 달 수 있고, 그러니까 그게 아니면은 만약에 사장님 차인가요?
예, 예, 예.
오,
예, 아우, 하나 있어야지.
올크롬. <laughs> 옆에 지나가면 근데 요거는 눈부셔가지고 선글라스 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타고 다녔.
<laughs>
아, 뭐.
안녕하세요. 저건 저건 무거워가지고 뭐 끌지도 못하겠네요. 아유.
제가 지난주에 바꿨는데 제품을 세 번이나 했어요.
아.
지금 세 번이나
<laughs>
예?
지하주차장에서 이, 이게 빼다가 제품을 세 번이나 했어요.
예. 야.
그래서 내가 그걸 못, 감당을 못해서
아.
어, 이게 어느 정도 넘어가면 그냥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요.
맞아요.
이게 버티질 못하겠다. 에이씨 하고 그냥 획.
이것도 반스네요.
야무지게 생겼다.
예, 이거 저, 제, 제 후배가 해놓은 거예요.
이런 엄청 야무지게 생겼다.
그냥 해놓은 거 그대로, 그대로 받아가지고.
음.
아니,
혹시 소리 한 번만 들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거 제가 해놓은 게 아니어가지고.
네.
오. 잘 너무 조용해요. 신기하네. 이 골드윙도 골드윙만큼이나 조용해. 부드러운 거 같아요. 마지막 골드윙 한번 타보시죠. 골드윙 그냥 골드윙 할 때는
내 지수도 조용하게 좋네.
무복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
갑니다.
슬림이네, 슬림.
그럼 외부예요? 캐브예요?
에보?
소리가 그래서, 그래서 이런 진짜 오리지널 말, 말발굽 소리가 나는구나.
아, 클래식하니 이쁘네요.
아, 야, 씨.
떡떡, 억, 억, 떡떡, 억, 억, 떡, 떡. 야, 이 시동 꺼진겨? <laughs>
아, 이거랑 이거 뭐
네, 요거랑 요거. 지금 뭐, 뭐 타세요?
지금 저거 팔팔삼 다시.
아, 오, 튜닝이 저 끝에.
어, 너 이거요, 저.
거치대요?
아, 네. 아, 이게 그거구나. 잠그는 거죠. 껴서 돌리는 거.
우와, 소리 좋다.
타세요? 아,
이런
오, 흔들려, 흔들려.
이런 시간이 또 매력이. 소리가 좀 작죠?
아, 그래도 와.
저 앞으로 당기면은
음, 가솔린 냄새.
어우, 좋네요.
엑스포 바이크 가면은 그냥 <laughs> 잘해주더라고요. 에이치앤엠 그 두 개만 가요.
엑스바이크도 그 할리? 네.
이거 올리는 거 빠져나.
저희 여기 휴게소 가요?
가야죠.
휴게소는 한번 들려야죠.
네.
대둔산 휴게소 한번 잠깐 들려서 가야지.
<laughs> 가보겠습니다. 아, 나마스테 재밌었습니다. 오토바이 너무 많아. 좋아. 다행히 기변병은 안 왔어요. <laughs> 내 거 멋있어. 금방이네.
네, 금방.
아우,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만인아트 갤러리로 갑니다. 오늘 원 없이 타네, 원 없이 타.
<laughs> 소리가 무슨 <laughs> 기관총 같아, 기관총. <laughs> 오늘 생각보다 없네, 바이크가. 예. 원래 되게 많은데 오늘 왜 이렇게 없어? 바이크가 되게 없네.
만약에 할인을 안 해준다 그러면 저는 알아보는데 가끔 이제 직원이나 못 알아보면 얘기를 하세요.
아, 사, 천 원씩 할인.
바이크를 타고 오면 할인을 해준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어, 바이크를 타는 사람이 아니라 타고 오면.
아, 그죠.
타고 오면, 타고 오면.
예, 예, 타고 오면.
귀여워.
너 유튜브에 올라간다 이제.
네?
유튜브에 올라간다고.
저 번호, 아, 저 이거 올라가면 다 알아요, 사람들.
<laughs>
진짜. 번호, 번호판만 가려주시면.
어이구. 다
아론, 아론이 좀 비슷하다.
아이, 아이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아, 오늘 하루 종일 라이딩하고 이제 집 근처로 왔습니다. 영상이 중간에 한번 뻑이 나서 일단은 다시 마무리 이벤트만 좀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 되게 여러가지 바이크들을 굉장히 많이 실물로 좀 접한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확실히 근데 나마스테가 어, 바이크가 진짜 많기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